붉은비단그물버섯 여름에서 가을 사이 소나무, 잣나무 등의 침엽수 숲의 땅 위에 무리를 지어 자란다고 해요. 생식은 안 되고요. 끓는 물에 데쳐서 찬물에 하루 정도 담가 놓았다가 참기름 소금장에 찍어 먹으면 쫄깃한 것이 마치 문어숙회 먹는 맛이에요. 약용버섯으로 혈전을 용해하고 혈당 조절함으로 당뇨병이 좋은 버섯입니다. 돼지고기 찌개 할 때 붉은 비단 그물버섯 넣고 끓여도 맛있어요. 능이 송이버섯보다 더 맛있는 버섯이 붉은 비단 그물버섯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. 버섯갓은 10cm 정도까지 자라며 어릴 때 낮은 원뿔 모양이다가 둥근 삽 모양을 거쳐서 평평하게 변해요. 알면 약이되고 모르는 독이되는 버섯. 버섯의 색깔이 붉은색을 띈다고 하여 붉은 비단 그물버섯이라고 부른다고 해요. 구독, 좋아요 꾹꾹 감사합니다.